안녕하세요. 큐1 사운드 랩입니다. 오늘은 음원 제작의 중심이 되는 DAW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AW는 Digital Audio Workstation의 약자로 컴퓨터로 들어오는 디지털 음원을 녹음, 편집, 재생, 믹싱하고 최종적으로 오디오 파일로 뽑아낼 수 있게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원래 DAW라는 말은 전용 multitrack recorder, 컨트롤 패널, 화면 등 하드웨어 장비까지 포함된 전체 시스템을 얘기하는 단어였는데요. 요즘에는 대부분 DAW 소프트웨어를 컴퓨터에 설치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DAW라고 하면 그 소프트웨어를 이야기합니다. 또 비슷하게 쓰이는 말로 sequencer라는 말이 있는데요. sequencer는 원래 정해진 일련의 소리를 세팅해 놓으면 박자에 맞춰서 반복해서 재생해주는 드럼 머신 같은 장비였는데, 이게 미디 신호를 다루는 장비가 되면서 sequencer가 미디 재생, 편집, 기록해주는 프로그램을 지칭하는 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분해서 말하자면 DAW는 오디오 워크스테이션이고요. Sequencer는 MIDI workstation이라고 할 수 있는데, 대부분의 DAW가 MIDI workstation 기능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DAW라고 하면 오디오 미디 워크스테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유명한 DAW 소프트웨어로는 Pro Tools, 로직, Cubase, Nuendo, Ableton Live, Cakewalk Sonar, Studio One, FL Studio 등이 있죠. 그 외에도 사실 되게 많은데 좀 주요한 DAW만 모아봤습니다. 이 중에 뭐가 제일 좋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고요. 그냥 어떤 작업을 하기에 기능이 좀 더 편리하다, 혹은 배우기 쉽다, 아니면 가격이 싸다 등 좀 성능이라고 하기에는 애매한 장점들을 각각 가지고 있어요. 소리의 퀄리티는 거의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원하는 작업을 얼만큼 빠르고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기능들이 어디엔 있고 어디엔 없다, 이런 정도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각 소프트웨어의 특징들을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사실 제가 직접 써본 건 로직, Pro Tools, Cubase 정도고요. 나머지는 저도 잠깐 만져보거나 한두 번 봤던 프로그램들이라서 조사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Pro Tools. Avid사의 Pro Tools는 전세계 표준 DAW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Pro Tools 8 버전까지는 Pro Tools 전용 하드웨어 없이는 구동이 아예 되질 않았어요. 그런데 홈 레코딩이 활성화되면서 아마추어들도 이런 작업을 많이 하게 돼서인지 Pro Tools 9 시리즈부터는 다른 회사의 인터페이스로도 또 인터페이스 없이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Pro Tools의 최강점은 편집 기능이에요. 음원을 타이밍에 맞춰서 편집하기 진짜 편하게 되어 있고요. Pro Tools는 사실 음악 작업에도 되게 강하지만 post production, 영상 음향 작업에도 상당히 많이 쓰입니다. 물론 전문 레코딩 스튜디오에서도 대부분 Pro Tools를 사용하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자기 음악을 만드시는 분들보다는 좀 더 레코딩, 편집, 믹싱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미디 기능은 다른 DAW보다 더 편리한 부분이 있어요. 그렇다고 절대적으로 막 못하고 이런 건 아니니까 참고만. Pro Tools는 현재는 버전이 Pro Tools First, Pro Tools HD 버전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Pro Tools First는 무료 버전이에요. 동시에 녹음할 수 있는 트랙 수가 8개고요. 최대 만들 수 있는 트랙 수가 16개로 한정되어 있는 버전입니다. Pro Tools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은 물론 제한된 버전이지만 Pro Tools First를 한번 다운받아서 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Pro Tools 일반 버전은 80만원 조금 안 되는 가격이고, 대학생 경우에 학생 할인을 받으면 49만원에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 스튜디오나 post production에서 사용하는 Pro Tools HD 버전은 소프트웨어 하나가 아니고 전용 하드웨어랑 같이 묶여있는 시스템입니다. 소프트웨어 자체에는 제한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시스템을 구성한 하드웨어를 뭘 사냐에 따라서 성능이 좌우되고요. 최소 400에서 500, 맘먹으면 몇천만 원에 달하는 시스템을 구성할 수도 있죠. 와, 비싸다. 프로툴즈의 명성이 되게 높았던 이유가 바로 이런 전용 장비와 함께 썼을 때 latency가 거의 없다는 점 때문이었거든요. 이제는 전용 장비가 없이도 사용할 수 있는 버전도 많이 나왔지만 그래도 그 명성을 이어서 여전히 많은 음향인들이 꿈꾸고 있는 DAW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로툴은 macOS, 윈도우 둘 다 지원이 되는데 윈도우에서는 좀 안정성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로직. 로직은 약간 음악하는 분들, 미디 작곡하시는 분들을 위한 DAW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애플에서 만든 프로그램이고요. 샀을 때 내장된 가상악기들이 상당히 많고 요즘에는 그 드러머가 내장되어 있어서 드러머를 정해놓으면 가상의 그 드러머가 지 스타일대로 막 드럼을 쳐줘요. 그 드러머한테 이제 뭐 터치를 좀 약하게 해라, 아니면 더 쪼개서 쳐라, 이런 컨트롤을 또 줄 수도 있고요. 뭐 요건 예시고 미디 작업에 관련된 기능이 상당히 좋다고 해요. 미디 작업하면 DAW에서 채보도 해주는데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서 채보를 상당히 깔끔하게 해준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물론 오디오 작업에서도 기본 플러그인들이 상당히 괜찮은 편이라서 진짜 딱 음악하는 사람들을 위한 DAW라고 할 수 있겠네요. 로직은 맥 전용 소프트웨어이고요. $220에 살 수 있는데 교육용 번들이라고 해서 영상 관련 소프트웨어인 Final Cut Motion Compressor와 음악 관련 소프트웨어인 로직 MainStage까지 5개의 소프트웨어를 세트로 26만원에 팔아요. 거의 2만원 차이로 이걸 다 살 수 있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교육용 번들 사가지고 Final Cut으로 유튜브 편집도 하고 Pro Tools 사기 전에 로직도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확실히 음향을 하다 보면 음악 하시는 분들이 로직 프로젝트를 통째로 넘겨주면서 믹싱을 부탁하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뭐 DAW 꼭 하나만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는 것 같고 로직 Pro Tools 둘 다 가지고 있어도 좋은 것 같아요. 세 번째, Cubase. Cubase는 Steinberg에서 만든 DAW인데 Cubase는 약간 윈도우계의 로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ubase도 음악을 하는 분들을 위한 DAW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딱 켜보면 화면이 되게 단순하게 생겼는데 기능은 되게 많거든요. 들은 바로는 로직보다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미디 작업이 굉장히 편리한 소프트웨어라고 합니다. 물론 오디오 녹음, 편집, 믹싱할 때도 되게 요긴하게 쓰이고요. 사실 Cubase가 되게 유명한 이유는 인터페이스를 사면 번들로 같이 많이 따라왔기 때문인데요.
크랙이 많이 풀렸어가지고.
근데 그 번들 버전이 제한된 버전치고는 기능이 거의 뭐 제한되지 않았어서 그래서 되게 많이 쓰였죠. 네.
크랙이 많이 풀렸어가지고.
그래서 윈도우를 쓰시는 분들께 많이 쓰이고 있는 DAW입니다. Cubase는 따로 사면 Element, Artist, Pro 세 버전이 있고요. 각각 14만원, 42만원, 76만원 정도에 팔리고 있습니다. 거기다 학생 할인도 하고 있어서 학생이신 분들은 더 싸게 살 수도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 인터페이스에 딸려오는 제한된 버전은 Cubase LE 버전인데 이거는 따로 구할 수는 없습니다. 요즘에는 뭐 그런 DAW들이 많지만 Cubase가 이제 버전별로 낮은 가격부터 높은 가격까지 다르게 파는 걸 먼저 해서 인기가 많았다는 이야기도 있었어요. 전문 레코딩 스튜디오에서도 Cubase를 사용하는 곳이 있을 정도로 미디도 괜찮고 오디오도 괜찮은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그런데 저렴한 버전은 기본 플러그인이랑 가상악기가 좀 덜 좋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만약에 저렴한 버전을 사서 쓰신다면 플러그인이랑 가상악기를 따로 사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Nuendo. Nuendo도 Cubase랑 똑같이 Steinberg에서 만든 DAW인데요. Cubase는 음악을 위해 만들어졌다면 Nuendo는 영화나 게임처럼 음악보단 post production에 좀 더 초점을 맞춰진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Nuendo는 야마하의 Nuage라는 대형 시스템이랑 같이 연동해서 사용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개인이 쓰기보다는 전문 스튜디오나 대형 프로덕션에서 사용에 좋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심지어 여러 사람이 같이 한 작업에 투입하기도 편리하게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Nuendo는 야마하 콘솔이랑 밀접하게 연동된다는 특징이 있고 라이브 multitrack 레코딩에 특화된 Nuendo Live 버전도 있습니다. Nuendo는 250만원. 와, 근데 학생용은 68만원. 오. Nuendo Live는 48만원 정도에 나와 있더군요. 다섯 번째, Sonar. Sonar는 Cakewalk사에서 냈던 DAW인데 인지도에 비해 역사가 상당히 긴 소프트웨어래요. sequencing 기능이 상당히 훌륭하다고 알려져 있고 플래티넘 버전의 경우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플러그인과 가상악기들이 상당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버전이 아티스트, 프로듀서, 플래티넘으로 나눠져 있는데 충격적인 사실! 얼마 전 2018년에 BandLab Technology라는 회사가 Cakewalk를 인수하면서 이 Cakewalk Sonar를 Cakewalk by BandLab이라는 이름으로 무료로 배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무료 배포한 소프트웨어가 뭐 제한된 버전 이런 게 아니라 플래티넘 버전을 배포했대요. 엄청나죠. 물론 기본으로 제공되는 플러그인 중에 third party plugin은 제공하지 않습니다만 무료로 DAW를 얻고 싶은 분들은 빨리 다운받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Sonar는 DAW 중에 유일하게 윈도우에서만 지원되는 소프트웨어로 윈도우 OS 사용하시는 분들은 눈여겨보실 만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Studio One. PreSonus라는 음향장비 회사에서 만든 프로그램인데요. DAW 프로그램 중에는 2009년에 나온 상당히 후발주자입니다. 그 정도로 역사가 짧지만 기존에 나와있던 DAW의 장점을 다 흡수하려고 노력하고 또 고객들의 피드백에 상당히 잘 대응해서 업데이트 할 때마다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 DAW라고 합니다. 그 한창 이제 디지털 믹서 보급형으로 나오기 시작할 때 PreSonus에서 디지털 믹서 내면서 Studio One이랑 연동되는 걸 장점으로 되게 내세웠었거든요. 근데 뭐 이거는 지금 대부분의 장비들이랑 소프트웨어들이 다 되는 기능들이라 특별히 내세울 건 없고요. Studio One 최강 장점은 이겁니다. 프라임, 아티스트, 프로페셔널 세 버전으로 나눠져 있는데 프라임이 무료 버전임에도 불구하고 트랙 수가 무제한, 음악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기본 기능이 다 갖춰져 있는 장점이 많은 소프트웨어라고 합니다. 그 대신 프라임은 third party plugin이나 가상악기를 따로 사도 지원을 하지 않아서 사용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어요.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일단 돈 안 들이고 한번 맛보기로 써보는데 좋은 플러그인이겠죠. 아티스트 버전은 10만원 정도 하는데 프라임보다 더 많은 기능과 플러그인들이 기본으로 제공되고 이거부터는 외부 플러그인 가상악기를 사도 쓸 수 있대요. 프로페셔널 버전은 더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Melodyne이라는 엄청 유명한 pitch correction, pitch shift 기능을 가진 플러그인에 Essential full 버전을 기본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Melodyne을 소개하자면 미디 신호가 아닌 오디오 신호를 피치를 분석해서 코드를 추출하고 이걸 심지어 미디 신호로 바꿀 수 있는 기능까지 있는 플러그인이고요. 또 그 보컬 Auto-Tune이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 피치 나간 거 수정해주는 그 기능을 이런 Melodyne 같은 플러그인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 중에서 진짜 유명한 플러그인이 Melodyne인데 이 Melodyne을 같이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Studio One Professional이 42만원 밖에 안 한다고 하네요. 와우. UI도 좋고 기존 DAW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이 좋은 프로그램이 국내에서 배울 수 있는 자료가 아직까지는 좀 부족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 다른 거 잘 쓰시는 분이 아니면 입문으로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음은 Ableton Live. Ableton Live는 EDM 하시는 분들께 상당히 좋은 DAW입니다. 거의 뭐 EDM의 필수죠. 특징은 미디 sequencing 기능이 매우 좋고 샘플러 기능도 있고 라이브 공연을 위한 창도 따로 있어서 레코딩 하시는 분들보다는 미디 작곡 하시는 분들이나 라이브 플레이 하시는 분들에게 짱짱인 프로그램입니다. 뭐 다른 DAW로도 라이브를 할 수 있는데 그러다 보면 가끔씩 컴퓨터가 뻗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Ableton Live처럼 라이브를 위한 창이 따로 있다는 건 상당히 큰 장점입니다. Ableton에 특화된 Launchpad라는 미디 컨트롤러도 나오는 만큼 아주 미디에 특화된 DAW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버전은 Lite, Intro, Standard, Suite 4가지 버전이 있고요. Lite는 장비 살 때 딸려오는 버전, 인트로는 20만원 선, Standard는 50만원 선, Suite는 80만원 선입니다. 버전이 높을수록 같이 딸려오는 가상악기, 이펙터, 샘플 수 등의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FL Studio는 Ableton Live와 비슷한 성격을 가진 DAW예요. 원래는 윈도우용이었지만 이제는 맥용도 같이 출시하고 있고요. FL Studio도 Ableton Live처럼 라이브를 위한 창도 따로 가지고 있고 오디오와 미디를 위한 창도 있습니다. 또 FL Studio에 특화된 Launchpad도 나오고 있어요. 저는 사실은 잘은 모르는데 Ableton Live가 더 좋다는 이야기가 있고 대부분 다 그걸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안정성이 비교적 떨어진다는 이야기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 시장을 잘 점유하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유명인들 중에 FL Studio 쓰는 분들도 계시다고 합니다. FL Studio는 다른 DAW와는 다르게 한 번 사면 평생 업그레이드까지 무료라는 장점이 있어요. 와, 오늘 진짜 말 많이 했네요. 네, 여기까지 DAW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더 더 많은 DAW가 있지만 결국 DAW를 고를 때는요, 내가 컴퓨터를 어떤 OS를 쓰는지랑 내 예산에 맞는 거, 그리고 내가 어떤 작업을 주로 할지를 고려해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어떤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든지 내가 잘 만들어내야 좋은 결과물이 나온다는 건 잊지 마시고요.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은 2018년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라 해가 바뀌면서 업그레이드도 되고 가격도 바뀌고 기능도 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에게 꼭 맞는 DAW 절대 불법 다운로드 하지 마시고 꼭 잘 구입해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무료 버전 사용하시다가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셔서 잘 사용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큐1 사운드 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